유수연 씨 되시죠? 안녕하세요. 뉴스 채널 팩트체크입니다. 먼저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무슨 일로?
억울하신 것 같아서 도와주고 싶어서요. 대기업을 상대로 힘든 싸움 하시는데 조그만 힘이 돼드리고 싶습니다. 냉정하게 말하면 일 인 시위는 안 먹힙니다. 쳐다도 안 봐요. 다윗과 골리앗 싸움 아시죠? 제가 돌멩이가 되겠습니다. 기자회견 어떠세요?
인터넷 방송으로 기자회견을?
진정해요. 지금 나가도 없어요. 기자하고 갔어요.
이제 보니까 피해망상, 과대망상 환자였어. 정신병원에 보냈어야 돼. 아, 투자상으로 중요한 얘기 오가는 중인데 어그러지면
막아야죠. 막을 수 있어요.
어떻게
수연 씨 약점이 서준이잖아요. 엄마 만나고 싶다고 떼쓰는데 만나게 하고 기자회견 막는 게 낫잖아요. 어때요?
될까? 장인어른 돌아가시고 제정신 아닌데.
할 수 있어요. 진우 씨가 나서면 딴만 믿는 줄 오해할 수 있으니까 내가 나설게요. 나 믿어봐요.